법인설립 정관 작성, 중요한 단계. 법인 설립 시 임원을 구성하고 상호를 결정한 다음 정관을 작성해야 합니다. 미리 준비해야 추후 문제가 발생하지 않습니다. 오늘은 법인설립 정관 작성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법인설립 정관의 의미. 정관은 법인의 활동에 필요한 규칙들을 의미합니다. 기업의 구조를 정비하고 이익을 창출하는 운영 전략을 수립합니다. 한마디로 법인의 헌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법인설립 정관 작성의 중요성. 정관은 기업 운영 규칙을 서면으로 확인할 수 있게 합니다. 주주의 권리와 의무를 규정하고 필수 서류로 제출됩니다. 절대적인 기재 사항을 빠뜨리지 않고 작성해야 합니다. 법인설립 정관의 영향력. 정관이 무효 처리되면 법인설립 등기가 어려워집니다. 정관 내용이 미비하면 추가 세금을 납부할 수도 있습니다. 법인설립 정관의 변경 가능성. 정관은 최신 정관으로 작성되어 법인 운영에 문제가 없도록 만들어집니다. 정관에 연관된 상법이나 개정 사항이 발생하면 변경이 가능합니다. 정관 작성 시 절대적 기재사항, 상호, 사업 목적, 본점 소재지, 회사가 발행할 주식의 총수, 액면 주식을 발행하는 경우 일주의 금액, 회사 설립 시 발행하는 주식의 총수, 회사가 공고를 하는 방법, 발기인의 주소와 성명은 꼭 들어가야 하는 내용입니다. 이를 준수하지 않으면 정관이 무효 처리됩니다. 정관의 상대적 기재사항, 발기인이 받을 특별이익과 이를 받을 자의 성명, 현물 출자를 하는 자의 성명과 그 목적인 재산의 종류 등과 같이 설립 당시에 발기인에 의해 남용되어 자본 충실을 해칠 우려가 있는 사항은 반드시 정관에 기재해야만 효력이 있습니다. 주식 매수 선택권 부여, 종류 주식 발행 등도 정관에 기재해야 효력이 발생합니다. 정관의 임의적 기재사항, 회사의 운영에 필요한 사항을 정관에 임의로 기재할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